개구리가 폴짝 이렇게 뛸 수 있으려면 어, 음. 아, 그게 있었지. <laughs> 자, 어딨지? 어, 아 여기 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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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제제! 이게 뭐야?
아, 이거 이렇게 하면 개구리가 더 잘 뛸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오, 그렇긴 한데 음, 이 시선은 골프채 같아 보이진 않는데?
그리고 너무 크고 무거워. 내 손으로는 어림도 없겠어.
그럼 이건 어때? 어,
제제, 이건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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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너무 무서워.
개구리가 골카다. 무서워.
아, 너무 무겁거나 만들기 어려워서도 안 되고 토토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개구리를 잘 날릴 수 있는 골프채라. 음, 뭐가 있지?
난 뛰어 올라 날아라 코스 중에서 뛰어 코스를 만드는 중이야. 바로바로 징검다리로 폴짝 폴짝 폴짝. 개구리가 세 개의 징검다리를 넘어가야 해.
난 개구리가 연못을 날아가듯이 뛰어넘을 수 있게 만들 거야. 바로 날아라 코스지.
가장 어려운 코스가 되겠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어?
개구리가 폴짝 뛰어서 이 냄비 뚜껑 연잎에 무사히 앉아야 성공이라고.
토토, 이건 어때?
어? 책이랑 그거 둘 다 사용하자.
오, 좋아, 좋아. 자,
으이차.
우후, 올라?
어라!
올라?
나도 골프채 완성! <laughs>
오이? 이게 골프채야?
어, 바로바로 개구리를 점프시켜줄 폴짝 골프채. <laughs> 자, 봐봐. 폴짝, 폴짝, 폴짝.
우와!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진짜 멋지다! 폴짝 골프채!
<laughs>
안중밀띠랑 뒤집기가 골프채가 되다니.
봤을 때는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이거 엄청 고민 많이 한 거야. 자, 너희도 만들어봐.
어?
오, 맞아, 맞아, 맞아.
야.
어?
어, 야, 한 번에 됐지?
자, 이제 골프채도 준비됐겠다.
그럼 어디 신나게 놀아볼까?
오케이!
플레이!
벤츄라! 지금부터 벤츄라 컴 개구리 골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어, 자, 잠깐만. 근데 모모, 아까 커, 커, 커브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어, 나도 몰라. 그냥 베껴왔어.
<laughs>
<laughs> 아무튼 벤츄라 개구리 골프대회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코스, 뛰어 코스. 세 개의 징검다리를 뛰어, 뛰어, 뛰어서 건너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코스는 현재 세계 일 위 뛰어 코스의 기록을 가진 모모님이 하겠습니다.
오! 두 번째 코스, 올라 코스. 세 개의 계단을 올라, 올라, 올라서 통과해야 됩니다. 이 두 번째 코스에서는 강력한 힘이 중요한데요. 오, 그럼 누가 해낼 수 있을까요?
호호!
바로 이 제재님이지요.
세 번째 날아라 코스는 저기 연못에 떠있는 연잎에 개구리를 올려야 합니다. 이 코스는 가장 어려운 코스인데요. 이 코스는 정확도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이 토토님이 도전합니다. 모두 기대해주세요.
오! <laughs>
개구리는 총 열 마리. 이 개구리들을 이용해서 세 코스를 무사히 성공하면 짠!
야!
우승컵을 따게 됩니다.
<laughs> 꼭 따고 말 거야.
날씨가 아주 화창한 오늘 플레이벤츄라 개구리 골프대회가 열리는 이곳 벤츄라하우스입니다.
모모님, 어떻게 삼 번 채 괜찮으신가요?
아니, 바람의 방향으로 봐서 일 번 채가 좋겠어.
아, 예, 알겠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골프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코스 디아 코스, 모모 선수가 도전합니다.
자,
모모님, 화이팅! 응.
간다.
우! 모모 선수 아쉽습니다.
아,
아, 아쉽다.
울지 말고 일어나. 개구리가 남아있습니다.
오, 좋았어.
모모 선수 힘을 내서 다시 시작합니다.
자,
화이팅!
모모 선수 첫 번째 징검다리에 개구리를 올려놨습니다. 이제 옆에 있는 징검다리에 개구리를 올려야 하는데요. 과연 또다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어.
자, 개구리야, 우리 방금 좋았지? 기세를 몰아서
어! 어!
아!
아.
아휴, 모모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세 번째는 경험이 많은 친구입니다. 여기 있다. 어.
오, 피리를 불고 있는데?
어.
좋았어, 예감이 좋아. 잘 부탁한다. 하나, 둘,
아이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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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습니다. 제제 어떡해.
모모님! 아직 포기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저희에게는 일곱 마리의 개구리 천사가 나와 있습니다.
좋았어! 화이팅 해볼게!
모모 선수 재도전!
성공한다.
성공.
음.
걸쳤어, 걸쳤어. 성공해, 성공. <laughs>
기세를 몰아서 하나, 둘, 셋, 뛰어!
모모 선수 성공하였습니다.
이제 모모, 그 개구리 이쪽으로 넘겨줘.
어, 알겠어.
아, 잘 날려줘야 돼.
어? 핫!
하이, 하이, 하이.
어?
아니, 이게 잘 날려준 거야?
어, 최선을 다한 거야.
어?
괜찮아, 제재는 할 수 있어. 자,
어.
어? 그래, 이 황금손 제재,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어도 이 황금손으로 해결할 거야.
엄청난 의지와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제재 선수. 과연 무사히 첫 번째 계단에 개구리를 올릴 수 있을까요?
제재! 잘 조준해야 돼.
아, 좀 거리가 있는데. 간다.
제재 선수 준비 올라!
어야! 어야! 아, 이럴
실패! 제재 선수 힘이 너무 셌어요.
아,
힘 조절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어떡해.
제재 괜찮아. 아직 여섯 마리나 남았어. 이거 싸.
어, 어, 알았어.
다시 도전합니다, 제재 선수.
아, 이번엔 잘해야 돼.
과연?
자, 간다.
자,
하나, 둘, 셋, 셋.
올라! 올라!
아! 성공! 내가, 내가 해냈지롱, 해냈지롱, 해냈지롱.
진정하세요, 제재 선수. 아직 계단이 두 개나 더 남았다고요.
아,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제재, 침착하게 두 번째 올라!
어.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올라!
올라, 올라.
오케이. 올라, 올라. 자.
자, 침착하시고 준비, 올라!
올라, 라! 올라, 라! 아,
아이고, 개구리가 풀숲으로 도망가 버렸네요.
아, 안 돼, 안 돼. 나 무조건 성공해야 돼. 무조건 성공해야 돼. 토토, 개구리.
어, 알겠어.
어, 나 무조건 성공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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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무조건 성공할 거야.
침착하세요, 제재 선수.
침착하게 해요.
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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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잠깐만, 신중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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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하게!
아,
아유, 개구리가 풀숲에 집이 있나요? 왜 다들 저쪽으로만 가죠?
아, 큰일 났다. 이제 네 마리밖에 안 남았어.
아니야, 제재. 아직 네 마리나 남아있어. 다시 하면 돼.
알았어.
어?
다시,
토토 선수 응원에 힘입어 다시 힘을 내는 제재 선수!
어, 다시 힘내볼게. 간다. 이번엔 진짜 성공할 거야.
하이,
자, 올라, 올라, 올라.
좋습니다.
어?
아, 또 풀숲이라니! 제재 선수 풀숲에 저주라도 걸린 걸까요?
나 안 해.
아, 제재, 빨리 해봐.
내 붙잡지 마라. 내 안 할란다.
할 수 있다.
못한다.
할 수 있다.
못한다.
할 수 있다.
어, 알았어. 해, 해볼게. 알았어.
어?
해볼게.
네! 포기하는 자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고 극복하는 그 정신, 바로 그것입니다.
저기요, 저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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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네네.
집중, 집중. 자.
준비.
올라! 올라!
와! 제재 선수 풀숲의 저주를 풀었습니다. 실패를 극복해냈어요. 와우! 이제 남은 계단은 단 하나.
신중하게 해야 돼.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제재 선수 풀숲의 저주를 완전히 풀었습니다. 대단해요. 멋집니다.
아!
자, 이번엔 마지막 날아라 코스야.
아! <laughs>
제제, 이제 이 위로 개구리를 올려줘야 해.
염려 붙들어 매셔.
잘 올려.
<laughs> 자, 간다. 올라! 올라! 어? 어?
어, 제제, 어떡해.
어?
제제, 저게 뭐야?
다시 저주가 시작됐나봐.
어, 근데 어쩌지? 개구리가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
나 우승컵 꼭 타야 되는데.
근데 마침 이번 차례가 토토야. 토토니까 기대를 걸어봐도 좋지 않을까?
좋아, 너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게.
어, 어, 알겠어.
개구리 준비해줘, 모모.
어?
자,
아, 아, 어떡해.
왜?
너무 떨려서 못 보겠어.
아이, 보지 마, 제제.
어, 알았어.
토토 화이팅!
어디?
날아라, 토토 개구리! 예!
어, 왜, 왜, 됐어?
이게 뭐야?
우승컵을 못 봤다니. 날아가 버린 우승컵.
아직 아니야.
그래, 해보자.
어? 토토, 갑자기 신발은 왜 벗어?
어, 양말까지?
응? 뭐, 뭐, 어, 뭐, 뭔데, 뭔데?
혹시?
뭔데?
해보자.
어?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토토!
어? 어, 토토! 멋지다.
어, 모모, 개구리 올려줘.
어, 알겠어.
어.
우리의 마지막 희망, 개구리야, 잘 부탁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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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뽀뽀하면 안 돼!
왜, 왜, 왜?
그러다 이 개구리가 개구리 왕자로 변신해가지고 도망가면 어떡해? 그러면 게임 끝이라고.
아니야. 우리 토토가 저 연잎 위에 개구리를 무사히 올려줄 거라고. 토토 잘 부탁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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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개구리야, 날아라!
어디?
하나, 둘, 셋, 예!
플레이 벤츄라 골프대회에서 모모, 제제, 토토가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야!
그래서 이 우승컵을 컵을.
<laughs>
어? 뭐야? 물이 들어있어. 어, 진짜?
그거 물 아니야.
뭐?
내 음료수야.
음료수를 언제 넣어놨대?
빈 우승컵만 받으면 뭐가 좋냐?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야 좋은 거지.
우리 이제 빨리 승리의 음료수를 마시자.
아, 내가, 어, 내가, 내가 먼저 마실래.
어,
내가 내 거니까. 내 거잖아. 내 거니까 먼저 마실 거야.
알았어.
친구들도 집에서 신나는 골프 대회를 열어봐. 플레이 벤츄라.
우리는 벤츄라 놀이 탐험대. 우리는 벤츄라 상상 원정대. 내 맘대로 상상하고
하나, 둘, 셋, 넷.
내 맘대로 만들어.
내 맘대로 세계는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모모 앞으로
제제 힘차게
토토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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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벤츄라 플레이 벤츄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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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벤츄라 플레이 벤츄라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플레이 벤츄라.
놀이를 켜다. 대교 노리큐.